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싸움의 벽 메인 엠씨 장동민입니다. 예, 아, 싸움의 벽 요즘에 아주 그냥 난리가 났는데, 야, 오늘은 도대체 어떤 사람과 어떤 경기로 조준호가 어떻게 터질지, 예, 아, 저도 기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또 두 분 모셨습니다. 자, 아유, 반갑습니다. 일단 뭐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싸움의 벽 주인장 조준호입니다.
네, 아, 아, 본인 소개 좀 한번 부탁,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일 벽을 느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싸움의 벽 손님 김영준입니다.
어, 우리 우리 김영준 선수 본인의 이제 그 경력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원래 레슬링 국가대표 선수였고요. 지금은 이제 프로 엠엠에이 선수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 어찌됐건 어, 오늘 뭐 이렇게 찾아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 어, 근데 일단 딱 봤을 때부터 어, 이 포스가, 어?
영광입니다. 아, 그래요?
여러분 잘하는 그, 와, 남자들은 이거 보기만 해도 어? 피하는 이 만두, 에? 야, 제대로 얼었네. 냉동이 냉동이 지금 제대로 됐어. 속이 꽉 찼네. 와, 야, 이거 고기만두 제대로 꽉 찼습니다.
예, 예.
야, 준호도 있긴 한데 여기 그냥 살짝 있잖아. 여기 뭐 조금, 어?
아, 좀 곱상하게 운동을 한 것 같아요.
어, 아, 그지?
좀 곱상하게.
어?
예.
유도는 잘하는 사람일수록 기가 안 부어.
아, 그래?
아, 이 터치를 못하게 don't touch, don't touch 딱 하니까 어, 꽤 그런 거, 어, 어.
어, 어, 잡으려 그러면 어, 이거 딱딱 하니까.
근데 종목 특성상 이 계속 비벼지니까 레슬링이 될 수밖에 없고, 레슬링 치고 안 된 사람 한 명도 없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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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야, 많아요.
아, 안 된 사람?
예, 예, 안 되는 사람 아니에요.
레슬링도
곱상하게 이렇게 기술적으로 하는 애들은 좀, 좀 이렇게 안 되고.
어. 아, 안 되는 사람도 있어.
예, 많아요.
어, 어?
기술, 진짜 기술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안 보여요.
아, 그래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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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전문가로서 설명드리자면,
뭘 전문가야, 전문가지.
너 뒤져서 이따 내가. 아,
오늘은 유도의 조준호와 레슬링의 김영준의 한판 대결이 오늘 매칭이 됩니다. 다른 종목이다 보니까 룰이 굉장히 중요해요.
응? 룰이. 응? 룰에 정확하게 입각을 해가지고 경기를 해야 되거든요. 어?
저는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요.
어, 어떻게, 어떻게 하고 싶어요?
뭐냐면 그 진짜로 길거리에서 만약에 유도 레슬러 딱 마주쳤어요.
이 얘기를 딱 들었을 때. 음, 음.
겨울에 마주쳐서 덥 이렇게 막 패딩 입고 두꺼운 옷 입고 싸우게 되면 그래도 아무래도 유도가 유리하지 않을까요, 그죠?
음. 음, 음, 음.
근데 여름에 반티 반바지 입고 또 어깨 빵 딱 나갔고 또 싸우게 되면 또 레슬링이 좀 유리하잖아요.
음, 음, 음. 어. 어, 어. 어.
그렇게 똑같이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거죠.
아, 한 번 한 번씩.
예. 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는 그런 식으로 어, 이게 안 된다 형.
음. 뭐라, 아, 어, 어, 어.
이거 그냥 우리 그냥 레슬링 한번 하고 유도 한번 하고 해야 된다.
<laughs> 어.
너 방송도 모르는 그런 사람 취급.
깨빵이 나가지고
<laughs> 어?
그러면은 우리 조준호 선수가 생각하는 룰은 음.
일 라운드 나도 도복 벗고 레슬링을 하고 이 라운드는 다 같이 도복을 입고 유도를 하고 이렇게 할래 했지.
음. 어. 어. 어.
어, 어.
근데 아까 얘기랑 비슷하잖아. 반팔 반, 반바지 입고, 어? 하고 패딩 입고 하고, 어? 비슷한 얘기 아니야?
듣고 보니까 그러네.
어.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어차피 똑같은 거를 어 이제 상징
어, 그러니까 얘는 <laughs> 무조건 길거리 싸움으로 생각을 한 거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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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패딩
어 그래.
음.
오리털 패딩 입고 이렇게 팍 치면은 팍 뜯어지면서 막 거위털 막 날리고 막 이러면 그림이 나.
어, 어, 어. 어, 야, 연출가네.
연출.
야, 오늘은 그러면은
내가 그냥 이대로 옷 입고 레슬링 룰로 하고 이 라운드는 도복을 위에 거 입고 주상처럼 유도 룰로 하고.
음. 음. 음.
요대로 레슬링을 하고 그리고 이 라운드는 내가 도복을 입고 유도를 하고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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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이거는 복싱 때처럼 복싱은 케이오 룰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간단하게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뭐 케이오가 없으니까 점수가 돼야 돼. 점수. 서로 서로에 대한 것들이 다 용인이 되면 어떨까요? 전부 다 다 일 점으로.
오케이.
유도에 꽂힌 한 판, 한 판은 이 점, 그리고 레슬링에 꽂힌 폴도 이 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케이. 음. 오케이. 네.
그것들은 이 점씩 치고 나머지 점수는 일 점씩으로.
네.
나머지 점은 일 점씩. 오케이?
저 굴리는 거 있어요? 그러면?
굴리기 기술도 무조건 다 일 점씩으로 들어가 주고, 응?
네.
굳히기가 딱 들어갔다. 그러면 삼 초당 일 점으로.
네.
쪼르기는 쪼르기
쪼르, 쪼르기 해서 제가 이렇게 탭 치면은 몇 점이야?
어, 그거는 이제 한 판이랑 똑같은 거니까 이 점. 탭 치면 이 점.
오케이. 오케이.
유도와 레슬링, 레슬링과 유도의 대결을 준비를 해봤거든요. 자, 찐 대결. 과연 어떤 사람, 어떤 스포츠가 더 강할지 여러분들 기대를 해 주십시오. 자, 그 선수 유도의 조준호, 레슬링의 김영준. 자, 두 분 준비되셨죠? 자, 일 라운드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일 라운드 요 백 원 글자가 나오면 조준호가 선택, 숫자가 나오면 김영준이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한글이 나왔기 때문에 백 원 나왔기 때문에 과연 유도의 조준호는 일 라운드 경기를 어떤 종목으로 선택을 할지 골라주세요.
레슬링부터 해보겠습니다.
아, 레슬링부터. 레슬링부터 괜찮겠어?
예.
초반에 힘이 있을 때 자기 주종목으로 해야 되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닐 것 같아요.
아, 아닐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럼 일 라운드 경기는 레슬링, 레슬링 경기 룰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라운드 이 분으로 들어갑니다. 상호간에 예. 아, 예. 시작합니다. 자, 레슬링이에요, 레슬링. 자, 레슬링 경기. 오, 오, 오. 자, 이 사람은 또 각성 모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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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이 점. 오. 오! 아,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에 사 점, 사 점. 자, 사 점. 아, 이거는 체육관. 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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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이거는 체육관의 특성상
그래서 제가 이제 백 포지션을 잡았고 네, 한번 굴렸기 때문에 총 사 점.
이 점 들어갔죠? 네. 사 점. 근데 이게 일 점씩 하기로 했으니까 지금 이 점입니다.
그렇죠.
이 대 영. 파이트! 오, 오. 오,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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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오. 위에 잡는, 어, 백 포지션 가냐, 못 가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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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이거는 뒤로 가야지, 뒤로 가야지. 어, 굴렸어요! 굴렸어요! 어, 굴렸어요! 굴렸어요! 굴렸어요!
폴!
굴렸어요!
폴! 아니, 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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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
Fall? No fall.
폴, 이거, 등, 등, 어깨, 어깨.
오케이, 폴, 오케이, 스탑! 어, 야, 폴이 이 초 이상 갔기 때문에, 어깨가 다 등이 다 가지고 이 초 이상 갔기 때문에, 자, 폴은 이 점입니다.
이 점!
이 점. 자, 그러면은 지금 사 대 영.
어, 그렇지, 그렇지.
사 대 영. 스타트! 공격 들어가야 돼. 공격 들어가야 돼. 오, 오, 그렇지. 공격 들어가야 돼. 공격 들어가야 돼. 공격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자, 얼마 안 남았어. 안 남았어.
자, 레슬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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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오.
어, 기절할 뻔했어.
<laughs>
아, 엘보!
아, 진짜 오, 오바 좀 하지.
아니 진짜 엘보 저기 정찬성이가 야일한테 맞은 거 지금 맞았어요.
괜찮아?
어, 어우, 야, 이거 마우스피스 안 껴서 큰일 날 뻔했네.
나갔죠 이거.
어, 나갔네.
어,
야, 근데 엘보를 맞았는데도 버티네?
아직 케이오 된 적이 없어요.
아, 케이오 된 적이 없다. 어우, 자.
그러면 형이 정찬성보다 더 센 거네?
아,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한마디.
아, 그렇죠. 아, 저희 정찬성 선수와 친분이 있기 때문에 저 뒤지게 맞아요.
<laughs> 친분이 있는데 뒤지게 맞네. 자, 좋아요. 다시. 파이트! 자, 태클을 노리는 김영준. 자, 김영준. 여기서 점수를 더 내야 됩니다. 김영준 점수 더 내야 돼. 자, 오, 잡았어, 잡았어, 잡, 잡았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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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 잡았어, 잡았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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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이제 어, 이 점, 이 점 들어갔어요. 일 점 들어갔습니다.
장애, 장애.
일 점 들어갔어요. 일 점 들어갔어요.
장애, 장애, 장애라.
오,
어, 볼!
폴, 폴, 폴.
와!
아,
장애 안 좋아.
아, 노, 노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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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장해.
힘 뺐잖아. 와. 또 시작이다.
선, 선수가, 선수가 스포츠를 할 때는 심판이 스탑을 멈추기 전까지는 끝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경기에 임해야 됩니다.
동킹이랑 짜 힘을 빼가지고 했는데 디디티 찍어버리고.
응? 맞지?
맞습니다.
맞지? 응.
준비하세요.
백 포지션 잡았고 그 다음에 폴 삼 점, 총, 총 삼 점이 더 추가, 추가가 됐습니다.
볼! 맞습니다.
자, 지금 이 초 남은 상황인데 칠 대 영이에요. 칠 대 영. 자, 파이트! 자, 땡땡! 아, 일 라운드 레슬링 룰의 경기는요, 김영준 칠 점, 조준호 영 점. 일 라운드 칠 대 영! 만족합니까? 그 정도면?
살살 했어요.
살살, <laughs> 아, 살살.
농담이고, 아 근데 어, 기습적으로 이 유도식 기술들이 들어오는데 깜짝깜짝 놀랐어요.
네. 어. 어, 어.
이게 제가 솔직히 긴장을 좀 하고 했거든요.
네.
그래서 안 넘어갔지. 긴장 안 하고 있었으면 그냥 뭐 떴을 것 같아요.
어, 아니, 칠 점을 내줬어요. 만족합니까?
원래 오 점인데 짜, 짜고, 짜고 안 쳤으면 오 점인데 저 제 마음속에도 오 점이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아, 어, 어. 아, 아, 아.
선방이다. 오 점 선방, 오 점은 비벼볼 수 있다.
또 마음속에, 마음속에 선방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잠시 휴식하고 이 라운드 들어갑니다. 잘 써야 됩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들어갑니다. 어어어, 막강의 에너지가 느껴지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와.